안녕하세요. 쇼핑몰 통합관리 솔루션 샵플링의 업데이트 소식을 전해드리는 샵플링 삼 분 뉴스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시월의 첫 번째 소식은 샵플링에 새로 추가된 B2B 도매 사이트 연동 소식입니다. 먼저 H 전문 셀러 전용 메뉴의 신규 제휴업체로 통합 온라인 상품 소싱 플랫폼 셀리어스가 추가되었습니다. 셀리어스는 오픈마켓, 에스엔에스, live commerce 등 다양한 온라인 판로별 전문 상품을 소싱할 수 있는 특징이 있는데요. 셀리어스에 가입 후 샵플링 관리자 페이지의 H 메뉴에서 아이디 비번 입력으로 계정 연동을 하시면 바로 상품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. 또한 에프 일 연동 지원 쇼핑몰 계정 관리 메뉴의 신규 연동 쇼핑몰로 온라인 B2B 유통 배송 대행 플랫폼 셀링콕이 추가되었습니다. 공급 회원으로서 다른 셀러들에게 나의 상품을 판매할 수 있기 때문에 자사 상품의 판매 경로를 확장하고 싶은 셀러분들께 연동을 추천드립니다. 셀링콕 역시 셀링콕 가입 후 샵플링 에프 일 연동 지원 쇼핑몰 계정 관리 메뉴에서 로그인 정보 및 에이피아이 키 등 입력하시면 바로 연동하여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소식은 A 상품 메뉴에 편의를 위해 추가된 소소한 업데이트 소식들입니다. 먼저 A사 상품 조회 수정 메뉴의 변경사항 중 하나인 체크박스 다중선택 기능 추가입니다. 여러 건의 상품을 선택할 때 첫 번째 상품을 선택 후 Shift키를 누른 상태로 마지막 상품을 클릭하면 그 사이의 상품들까지 한꺼번에 선택이 가능해졌습니다. 또한 상품 유형이 제휴 상품인 경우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제휴업체 판매 페이지로 바로 이동이 되게끔 링크가 추가되었습니다. 다음으로 롯데온 관련 상품 설정이 두 가지 추가되었는데요. 에이 십육 쇼핑몰 카테고리 메뉴에서 전시 카테고리를 설정할 때 기존 한 개에서 다섯 개까지 설정이 가능하도록 항목이 추가되었으며, 에이 십칠 쇼핑몰 배송정보 메뉴에서 회수 유형을 자동 회수로도 설정할 수 있도록 항목이 추가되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에이 십오 쇼핑몰 기본정보 메뉴부터 에이 십칠 쇼핑몰 배송정보 메뉴까지 검색 일자 설정 시 전체 기간을 선택할 수 있는 체크박스가 추가되어 생성한 지 일 년 이상 된 정보들도 손쉽게 한눈에 찾아볼 수 있도록 변경되었습니다. 세 번째 소식 역시 비주문 메뉴에 반영된 편의 기능 업데이트 소식인데요. 비 칠 주문 처리 메뉴에서는 엑셀폼 관리를 할 때 선택할 수 있는 열 내용에 주문 분리 구분과 제휴사 상품명이 추가되었으며, 비 팔 주문 씨에스 관리 메뉴에서는 주문에 포함된 씨에스 또는 클레임 내용까지 엑셀로 저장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되어 좀 더 디테일한 주문 관리가 가능해졌습니다. 또한 비 십이 택배사 연동 배송 처리 메뉴에서 송장을 출력하실 때 선택할 수 있는 한진택배의 새로운 송장 규격이 추가되었습니다.
끊임없이 추가되는 연동 쇼핑몰부터 편의를 위한 작은 기능까지 한층 더 편리해진 샵플링으로 쉽고 빠르게 쇼핑몰 관리하세요.